안녕하세요. 컴스터디의 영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프레임 도구를 활용하여 이 모델 사진을 이러한 모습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레임 도구를 선택하면 옵션 창에 두 가지 프레임이 있습니다. 그 안경 렌즈가 동그라니까 원형 프레임을 선택할게요. 그리고 왼쪽 이 부분에 렌즈에다 대고 드래그 할게요. 그래서 원형을 그리시고요. 이 크기에 맞춰서 늘리기 줄이기 하여 맞춰주시고 그 방향키로 이동해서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세요. 그리고 파일의 연결 가져오기입니다. 연결 가져오기로 와서 에이아이로 미리 준비해 놓은 예쁜 밤하늘 풍경 배경 사진을 넣어 보겠습니다. 선택하고 가져오기. 자, 이 프레임 안에 그림이 들어갔네요. 자, 반대편 선글라스 원형에도 프레임 원형을 그려 넣어 보겠습니다. 그려 넣어주고 또 규격을 맞춰줄게요. 크기 조절점과 마우스 일치해서 이렇게 맞춰준 다음 방향키로 위치도 잡아주시고 마우스 조절점과 마우스를 이용해서 늘리기 줄이기로 크기도 맞춰주고 방향키로 이동해서 위치를 좀 맞춰준 다음 옮겨놓은 이미지를 Alt키를 누르고 이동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원래 모델 사진의 이러한 안경을 이러한 모습으로 바꿔보았습니다.